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 또 찍겠습니다. 연지곤지래요. 연지곤지. 연지곤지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 연지랑 곤지랑 섞, 따로따로인데 요 섞었, 막 섞였대요, 막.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연지곤지도 있고 또 이런 연지곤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연지곤지도 있다고들 하다고 하더라고요, 농장 사장님이. 그래서 똑같이 농장 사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연지곤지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또 보면은 최대한 밥 많은 걸로 저희가 골라왔어요. 뭐 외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이쁘면, 자, 최대한 저도 밥 많은 거 달라는 대로 최대한 어머님들이 달라고 하는 대로 하시는 대로 제가 드려요. 뭐 외두 주세요 하시는 분들한테 군생 가, 군생 가 안 가도 되고, 군생 주세요 하시는 분들한테 외두 안 드리니까 최대한 최대한 맞춰드려요. 최대한. 자, 연지곤지 오천 원짜리 이렇게 보셨어요. 자, 이렇게 이십구 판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신종 에스피, 신종 에스피 엣지라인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차이가 있어요. 엣지라인은 가운데가 노란데 얘는 안 노랗죠. 이렇게 빨개지고, 이렇게 신종 에스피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슐란. 슐란은 가격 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삼만 원짜리는 십 센티미터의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십일 센티미터 화분이죠. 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심어져 있고 이렇게 이쁘죠. 이게 달샤벳이랑 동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농장에서는 달샤벳이랑 같이 수입 들어온 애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래서 달샤벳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달샤벳보단 확실히 환엽이고 이파리가 확실히 짧아요. 슐란 얘는 만 오천 원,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건 삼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홍상생술, 홍상생술 만 육천 원. 자, 빨개지죠. 이 빨간 창의 대명사고 가장 쉽고 가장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 홍상생술. 이렇게 자구가 다 어지간하면 하나씩은 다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홍상생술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 이렇게 몇 개 없으니까 주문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원종마리아 실생이에요. 원종마리아 실생 가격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원종 마리아 실생 가격 이만 원이요. 되게 가격에 비해서 되게 착하죠. 크기에 비해서도 가격이 싸고 이렇게 이쁜 애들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씩이고요. 자, 다음에 원종 콜로라타예요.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큰 거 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거 불린 것도 아니고 따글따글하게 굳혀놓은 거예요. 그냥 막 물 줘가지고 키워놓은 거 아니고요. 이파리 층수 보면 아실 거예요. 층수가 몇 층인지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물 줘가지고 불린 게 아니라 따글따글하게 굳혀가면서 키운 거예요. 원종 콜로라타 가격은 이만 원씩이고요. 자, 여기 완전 낮은 분이 심어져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역린이에요. 역린. 뭐 역린 교배종이라고도 하고 역린이라고도 하고 가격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가격 이만 원이고요. 이것도 이렇게 이런 화분이 심어져 있고요. 햇, 오늘 햇빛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럴, 이럴 때 물이 바짝, 물이 팍팍 드니까 어머니들도 집에서 온도 낮에 쫙 올렸다가 밤에 알아서 내리고 싶어, 내리고 싶지 않아도 알아서 내려가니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 역린 가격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것도 있고 또 물을 안 줘서 이렇게 작아진 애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이쁜 거 있으시면 체크해서 사진 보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아라베스크예요. 아라베스크 되게 큰 거, 큰데 얘는 작아요. 이거 이십구 판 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물든 거 보이시죠? 물 엄청 이쁘게 들었죠? <clears throat> 가격은 다 오천 원이에요. 외두, 큰 외두 있는 것도 오천 원이고 작은데 군생 있는 것도 오천 원이고, 이거를 제가 그냥 농장에 있는 거 다 갖고 왔어요. 그냥 어, 이제 큰 것도 없고 작은 것도 없어, 이거 가지고 키워야 돼 말씀하시는데 그냥 저는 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커팅한 자국도 있는 애도 있고 안 해서 안 한 애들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가격은 오천 원씩이에요. 가격 엄청 착하죠? 오천 원씩이고요. 지금 이게 화면이 지금 빨간 거 못 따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이쁘게 찍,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잘 안 나오죠. 들어서 봐야 조금 더 색깔이 잡히나 볼게요. 아, 이제 좀 잡히죠. 이렇게 이렇게 완전 빨갛게 새빨갛게 물든 아라베스크 오천 원. 자, 그다음 유럽 마리아 실생이에요. <clears throat> 유럽 마리아 실생 이렇게 생겼고요. 또 이렇게 좀 환엽식으로 된 데도 있는데 유럽 마리아가 대체적으로 대형종이에요. 그래서 금방금방 큽니다. 이렇게 이파리 길쭉길쭉한 거 보면은 금방금방 클 수 있습니다. 유럽 마리아 실생 육천 원.
자, 다음에 폴리모란. 폴리모란이 신품이라고 하네요. 이 폴리모란 계열 중에 하나가 뭐 이글이라고 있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상, 유난히 이쁜 거 아닌 이상은 다 그냥 교배종으로 해서 나오고, 교배해서 이쁜 게 있으면 그거 가지고 불려서 늘리고 해가지고 이제 신품종이 나오고 그런 애들이 폴리모란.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똑같은 게 다 없죠. 교배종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쁜 놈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샹그릴라. 샹그릴라 가격 팔천 원이에요. 보면은 샹그릴라도 있고 페리도트도 있고 막 드보라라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드보라는 얘가 드, 얘가 드보라. 이 정도 되면 오만 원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게 농장 사장님이 구분을 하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까먹었어요. 저는 구분을 안 해서 팔 거니까 사장님도 구분하지 말고 팔아주세요 라고 해서 그냥 갖고 왔어요. 가격 팔천 원이에요. 라울을 어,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라울을 삼중교배했다고 들었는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삼중교배했다고 하네요. 샹그릴라 팔천 원, 페리도트도 섞여 있습니다. 여기 폴리모란 여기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저번에 팔, 판 국민이 군생들인데요. 뭐 홍포도도 있고요. 홍포도도 칠천 원 이렇게 군생진 거에 다 한 몸이고요. 다 군생입니다. 그 다음에 모라니, 일본 모라니도 칠, 칠천 원. 모라니도 칠천 원. 모라니도 칠천 원이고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 군생도 칠천 원. 이게 화분에, 화분이 이런 화분이라고 해서 가격이 이천 원은 아니에요. 항상 화분보단 내용물이 중요한 거잖아요. 뭐 저기 뭐냐, 다육이 키우시는 어머님들 보니까 십만 원짜리 화분에 천 원짜리 꽃도 심고 삼천 원짜리 화분에 십만 원짜리 꽃 심으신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짧게, 뭐 길게 찍으면 길게 찍으면 좋겠지만 뭐 제 목소리가 뭐 좋다고 길게 찍을 건 아닌 것 같고, 짧게 짧게 해서 어머님들 자주 자주 영상 자주 자주 보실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